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아, 이제 여름방학, 이제 요즘에 그 여름방학은 정말 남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로 여러분이 고생이 많으신데 저도 고생이 많습니다. 요즘에 뭐 학원을 오시기도 상당히 부담스러워하는데 그래도 우리 학원은 쾌적하니까 토익 공부하시려면, 영문법 공부하시려면 우리 김대균 학원 오시면 돼요. 그런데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이 김대균 영문법이 있죠. 그리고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이 있습니다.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 이 시리즈의 또 새로운 맛으로 제가 또 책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교정 보고 지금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녹음도 재밌게 했습니다. 녹음도 아주 멋진 원문을 재밌게 또 제작을 해서 여러분이 영어 실력이 정말 없어요. 그럴 때도 이제 없다고 할 때도 한번 다시 영어 좀 해보자, 이런 희망을 주는 책으로 이번에 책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재밌는 시간을 같이 갖고자 합니다. 같이 얘기하다 보면 아주 재밌는 시간이 될 건데요. 이미 녹음 제작이 끝났어요. 그래서 녹음 제작의 맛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이런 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듣던 중 반가운 소리군요.
자, 이거.
듣던 중 반가운 소리군요.
뭐 영어도 안 들리는데 이제 한글도 안 들린다, 우리말도 안 들린다, 이런 큰일 나는 거죠.
듣던 중 반가운 소리군요.
자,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자, 이 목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It is music to my ears.
아, 좋다.
It is music to my ears.
네, 여러분, 아, 이분이 누구냐면 아, 저랑 같이 방송도 많이 하고 앞으로도 우리 아프리카 티비도 와주실 바로 크리스 선생님이 되시겠습니다. 크리스 선생님이 아, 이 녹음을 해주셨어요. 어우, 우리 큐트 허니비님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거 큐트 허니비님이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야. 그래서 좀 늦게 오셔가지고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듣던 중 반가운 소리군요.
자,
듣던 중 반가운 소리군요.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It is music to my ears.
자, 들리는 대로 dictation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It is music to my ears.
귀가 두 개잖아요, 여러분. 귀. 아, 그러니까 ears 해야지. 그죠? 어, 자, 그러면
It is music to my ears.
어, 부드가이님도 다 좋아. 근데 난 좀 마음이 아픈 게, 여러분, 그, 저, 왜 그, 저, 팬가입은 왜 이렇게 안 하는 거야? 그죠? 어, It is music to my ears. 잘했어요. 바로 이게 맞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지금 채팅 오른쪽에 보여드렸는데요. 자, 늦게 오는 친구 있어서 다시 연습.
듣던 중 반가운 소리군요.
It is music to my ears.
예, 이게 바로 첫 번째 표현이에요.
Number one.
예, number one 표현이었고요.
It's music to my ears.
예, 이거 좀 빨리 읽으면 예, 이렇게 읽을 수 있다.
It's music to my ears.
까지 녹음이 돼 있어요. 자, 그 다음 number two로 가보겠습니다.
Number two.
돈이면 다 된다.
<laughs>
돈이면 다 된다.
여러분,
돈이면 다 된다.
물론 이제 사람이 돈 많아도 죽어요. 그렇지만 돈이면 되는 게 많죠.
돈이면 다 된다.
자, 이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Money talks.
음, 그죠?
Money talks.
아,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Money talks.
어, 좋아요. 좀 빨리 읽으면 예, 이렇게 읽을 수 있죠.
Money talks. Money talks.
자, 이 대목에서 한번 물어볼게요. 이분의 목소리 누구라고요? 누구라고? 누구 목소리라 그랬어?
돈이면 다 된다.
이분은 모르고, 어.
Money talks.
예, 맞아요.
Money talks.
예, 바로 이분입니다. 그렇죠. 어, 크리스 존슨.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 더 맛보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Number three. Tone your body.
몸매를 멋지게 가꾸세요.
아, 이거는 미리 이제 영어를 보여드렸는데,
몸매를 멋지게 가꾸세요.
어, 저도 이거 반성하고 있는데,
Tone your body.
예, turn your body, 예, 몸을 멋지게 가꾸세요.
Tone your body.
몸매를 멋지게 가꾸세요.
Tone your body.
예, 이거 좀 빨리 읽어주는, 예, 크리스 선생님이 재밌게 읽어줬어요.
Tone your body. Tone your body. Tone your body.
예, 이렇게 두 번씩 재밌게 읽어주셨습니다. 어, 전 뭐 사우나도 가고 <laughs> 자전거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어. 있을 건 다 있는데, 어, 즐겁게 하고 있어. 아무튼 간에.
Number four.
여러분 저 뭐 방법이야 여러 가지지. 자전거 타도 되고 제일 중요한 건 덜 먹으면 돼. 덜 먹으면. 자, 사 번 해보겠습니다. 사 번 한번 퀴즈로 내볼까? 우리말 들어보세요.
내게 노트북이 있으면 참 좋으련만.
크, 이거 어려운데.
내게 노트북이 있으면 참 좋으련만.
자, 이게 뭘까요?
내게 노트북이 있으면 참 좋으련만.
예, 어, 이거 좀 어려워.
내게 노트북이 있으면 참 좋으련만. 내게 노트북이 있으면 참 좋으련만.
어, 물론 그래도 되죠. 아, 근데, 아, 좀 더 간단하게 I could로 해서 나가는 거 알아요? I could. I could로 해서 아주 쉬운 게 I wish 다 쓰고 싶죠? 더 짧은 영어가 있어. 더 짧은 영어.
지금 표현이 아주 좋은 거야. 그러니까 내 책이 너무 좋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들어보세요.
I could use a laptop.
이렇게 짧게 쓸 수 있어. I wish I could 이럴 필요 없이 I could use a laptop 써주세요.
I could use a laptop.
예, 이게 가정법 과거예요.
I could use a laptop.
이렇게 간단히.
I could use a laptop.
좋지.
I could use a laptop.
어, 써주세요. 아무도 안 써주네. 실망했어.
I could use a laptop.
예, 좀 빨리 쓰면 이렇게 되는 거지.
I could use a laptop.
어, 좋아. 큐트허니비님과 부두가이님. 부두가이님은 팬가입 언제 할 거야? 죽기 전에 해요. 알았죠?
I could use a laptop. I could use a laptop.
예, 이게 사 번이라 사 번으로 끝내면 안 돼. 재수 없어. 그래서 오 번까지 해드리겠습니다.
Number five.
예, 넘버 파이브까지 해드리겠어요.
Number five.
이건 대표 예문을 이렇게 녹음을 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말 들어볼까요?
넌 날 사랑스럽게 만들어. 넌 날 사랑스럽게 만들어.
이런 예문을 공부해야지.
넌 날 사랑스럽게 만들어.
야, 이거 어떻게 만들까?
넌 날 사랑스럽게 만들어.
아, 그냥 실험해봐. 틀려도 좋아.
넌 날 사랑스럽게 만들어.
어, you make me lovely. 와.
You make me lovely.
오, 백 퍼센트 맞췄어. 박수. 오, 딱 이거야. 오형식.
You make me lovely.
여러분, lovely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lovely, costly, friendly, timely. 여기 충분히 써줄 만한 친구가 있어. Lovely, costly, friendly, timely는 ly로 끝났지만 형용사이다. 그렇죠?
You make me lovely.
Lovely, costly, friendly, timely는 명사에 ly가 붙어서 형용사이다. 그래서 목적보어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You make me lovely.
Lovely, costly, friendly, timely. Lovely, costly, friendly, timely. 그렇죠? Kindly 아니고, kindly 아니야. Lovely, costly, friendly, timely. 알았죠? 음. 근데 이게 다시 써줘요. 왜냐하면 저 위에 헷갈려. kindly는 안 돼. 빼. 빼고 lovely, costly, friendly, timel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훌륭하다. 그죠?
You make me lovely.
이렇게 써주면 돼요.
You, you make me lovely.
좀 빨리 읽어볼까?
You make me lovely.
예, 이래야죠.
You make me lovely. You make me lovely. You make me lovely. You make me lovely.
예, 이렇게 그 재밌게 녹음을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이 김대균 영문법과 어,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에 이어서 이번에 시사북스에서 나오는 다시 시작하는 영어, 다시 시작하는 영어에서 영문법, 어, 이 칠월 말, 칠월 말, 늦어도 팔월 첫 주에는 나오는 김대균 교재 사랑해 주십시오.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유튜브도 하죠. 아프리카 열심히 하죠. 어, 그리고 책도 쓰죠. 강의도 하죠. 여러분 많이 많이 김대균 영어를 사랑해 주십시오. 그래서 김대균 토익킹, 김대균 그래마킹 이 브랜드를 많이 키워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시사북스의 교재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See you again. Bye. Thank you.